감사합니다.
도파민 충전!
아니 근데 여러분 진짜 잘 노시네요. 오케이. 자, 어느덧 좀 마지막 곡들을 <laughs> 마무리. 지금 몇 시예요? 5시? 이런 거짓말쟁이들!
5시라고?
지금 몇 시예요? 아, 지금 5시구나. 좀 더 해도 되겠다.
여러분 재밌어요? 이제 사실 좀 점점 시원해지고 있기는 한데 오늘 보니까 다시 또 여름 시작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 좀 다시 시원해지시라고, 알겠죠?
또 이렇게 무신사에서
네. 무신사.
하는 게러지에서 하는
게러지. 맞아요. 저 무신사 또 잘 가끔 사입었었는데.
<laughs> 우리 뮤즈온 진짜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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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도 너무 재밌게 놀다 가는 것 같습니다.
네. 근데 여기 대부분이 지금 저희 얼마 전에 앨범 나온 거 알고 계시죠? 네. 오늘 그거 다 할 거예요. 네. 일단은 그러면 그래도 <laughs> 자, 그래도 이게 뭔가 흐름상 이제 곧 끝납니다라는 어떤 분위기는 또 줘야지 저희가 또 프로 아니겠습니까? 그쵸? 그래서 일단 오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사진 한번 찍을까요?
네,
괜찮아요? 자, 우리 꽃단장들 하시고 외모 체크하시고 <laughs> 그거 나올 줄 알았어요.
좋아요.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. 들어오세요. 왜?
<laughs> 좋아요.
저희도 한번 찍어주세요.
네, 자 그러면 자 한번 찍어볼게요.
찍을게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저희는 안 찍어도 되나요? 오케이.
자, 잠깐만요. 여러분 왜 이러세요? 이따가 다 해줄게.
마지막.
자, 그러면 일단은 그래도 저희가 준비한 이제 거의 이제 끝자락에 와 계신데요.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고 저희는 이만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혹시 Shoot It Out이라는 노래를 아실까요? 네, Shoot It Out을 하려고 했으나 Shoot It Out을 하겠습니다.